네, 안녕하세요. 진스토리의 임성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현준이를 진짜라고 칭하게 된 이유는 현준이의 생활을 보면은 진짜로 거짓으로 하는 게 하나도 없고 있는 그대로를 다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러기가 쉽지 않거든요. 유튜버든 크리에이터든 인플루언서든 가수든 공인이든 간에 그렇게 쉽게 할 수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저 역시도 일반인이지만 그래도 래퍼로 저를 알고 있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많이 오픈하는 것 자체가 정말 진짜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런 인간적인 모습도 많이 보여주고 개방적으로 활동하는 모습이 아, 진짜로 이분하고 같이 소통을 많이 해도 되겠다, 정말 재밌겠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그런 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현준이가 이런저런 활동을 할 때 정말 부담 없이 재밌게 가벼운 마음으로 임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입덕적으로도 되게 재미있고 또 같은 가수 포지션으로 봤을 때도 아, 진짜 저렇게 활동을 하는구나, 나도 나중에 유명해지면 현준이처럼 해봐야지 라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현준이가 활동하는 모든 면에서 거짓된 게 하나도 없고 정말 진심으로 임하는 게 보이기 때문에 저는 현준이한테 세상 사람들 다 통틀어서 처음으로 이 사람은 진짜다 라고 제 스스로 칭하게 되었습니다. 현준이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배울 점이 정말 많은 분이에요. 그래서 내가 한 살 형이지만 그래도 현준이한테 배울 점이 많다, 여러 가지 느끼고 배우고 더 성장할 수 있다 라는 판단이 지금도 계속 드는 그런 사람입니다. 그래서 저 역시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현준이만큼 인생에 나의 모든 것을 갈아 넣은 적이 있나? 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아닌 것 같아요. 현준이를 오래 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정말 열심히 산다, 이거 하나만큼은 진짜 리스펙 받아 마땅한 그런 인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. 현준이하고 소통할 때는 실수를 안 하려고 해요. 말 실수를 안 하려고 해요. 제가 좀 화법이 조금 세요. 그래서 오해를 많이 불러일으키는 그런 화법이 있어가지고 혹시라도 나는 재밌자고 농담으로 한 말인데 현준이 쪽에서는 상처가 될 수 있고 그런 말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내가 자제한다고 해서 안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항상 그런 부분을 최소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말은 안 하는데 그런 화법, 그런 말투가 몇 번 나왔거든요. 정말 미안해요, 현준이한테. 그래서 더욱더 지금도 조심하면서 최대한 현준이 얘기하면서 현준이가 웃을 수 있는 얘기만 필터링을 갈아서 열심히 소통하고 있습니다. 제 앞으로의 행보는 지금 하고 있는 진스토리, 그리고 현준이 입덕, 그리고 제 개인적인 활동들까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 다 누락하지 않으면서 꾸준하게 활동하는 게 제 앞으로의 행보입니다. 간단하지만 이거를 일단 지키면서 더 나은 활동 기획해 보려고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너무 짧은 추억조차 예뻤던 우리, 짧았지만 너를 너무 사랑했던 나, 우리 다시 사랑할 수 없을지라도 매일 넌 행복하길. 오늘도 널 사랑해.